아이 간식 사두면 나도 집어먹게 되는데 그게 살이 되죠. 그래서 준비했어요. 아이도 좋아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되는 착한 간식 4가지. 첫 번째, 그린너트 코코넛 청크. 원재료 아주 깔끔하죠? 코코넛 과육은 식이섬유 풍부하고 GI 지수 낮아서 혈당 스파이크 걱정이 없어요. 바삭 달달 고소, 과자 대신 집어먹어도 맛있고 그릭 요거트에 얹어 꿀 살짝 두르면 요아정 부럽지 않아요? 두 번째, 핑크리스프 통호밀 크래커 씬브레드. 원재료 완전 클린하죠? 땅콩버터 발라 먹어도 맛있고 크림치즈 발라도 행복한 맛이에요. 사워도우 빵을 얇고 바삭하게 압축한 느낌. 사워도우 빵 좋아하신다면 강추예요. 세 번째, 모던구루 크런치 추러스 그래놀라. 성분 좋은 짱구 과자 느낌이에요. 원재료가 전부 천연재료라 아이랑 같이 먹어도 안심돼요. 큼직하고 바삭해서 씹는 재미 최고. 귀리랑 현미로 만들어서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 몇 조각만 먹어도 포만감이 좋아요. 다이어트 중인데 과자 끊기 힘들다? 이거 진짜 대체템이에요. 네 번째, 마꿈푸드 여꾸마 바삭칩. 원재료가 국산 고구마 딱 한 개예요. 완전 얇고 바삭바삭하면서 진한 달콤함이 있어요. 이에 좀 붙기는 하는데 100% 고구마니까 이해해요. 착한 간식 4가지 저장해두고 간식 고민 날려버리세요.